안녕하세요. 호두엄마입니다. 오늘 저는 키핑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. 다육이들을 보려면 키핑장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집에 다육이를 하나도 갖다 놓지를 못해요. 베란다가 없으니까요. 베란다에 있다 손 치더라도 지금 겨울이라 베란다에서 안달복달 하느니 차라리 키핑장에 나와 있는 게 마음 편하겠다 싶은 날도 있는데, 그래도 집에 가서 다육이를 볼 수 없어서 마음이 굉장히 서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제가 너무 부러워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지금 저는 오늘은 키핑장에 와서 국민 다육이들은 물도 챙겨주고 그리고 약도 뿌려주었습니다. 제가 뿌린 약은 균제, 충제 한꺼번에 섞어서 뿌렸고요. 섞어서 뿌리면서 그 약흔이 남게 하지 않는 약재가 있다고 해서 그것도 함께 넣어서 뿌렸습니다. 약 이름은 다키파, 균키파, 천연살충제였고요. 뉴오스막이라고 하는 약재가 있습니다. 그 약재를 같이 넣어서 뿌리면 그 약이 일종의 정균작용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약으로 이렇게 뿌리면 그 약이 거품이 잘 나거든요. 계면활성제 같이 거품이 나요. 근데 계면활성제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 약으로 같이 섞어서 주면 이 약재들이 다육이 잎이나 생장점 근처에 잘 달라붙어서 약들이 이렇게 잘 이렇게 붙어 있는다고 해요. 그래서 약을 줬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애들 약 준 것처럼 보이나요? 약흔이 하나도 안 남았죠. 그 뉴오스막이 이런 역할을 한대요. 그래서 약이 다육이 입장에 쫙 달라붙기도 하지만 이렇게 약흔이 하나도 남지 않게 그렇게 줍니다. 그래서 저는 다육이 영양제로 쓰려고 하이포넥스라는 약을, 그 다육이 영양제를 사놨는데 그 하이포넥스를 뿌리니까 하얗게 얼룩덜룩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그거를 뿌릴 때 뉴오스막이라는 약재를 같이 섞어서 뿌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뉴오스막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. 방금 전에 또 뭘 잘못 눌렀는지 핸드폰에서 영상이 튕겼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키핑장에서 약을 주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요. 지금 키핑장은 조금 있으면 다들 문 닫고 갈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. 너무 추우니까 오래오래 있기가 민망스러워요. 그래도 오늘 이렇게 키핑장에서 그래도 일다운 일을 하기는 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소식이 있는데요. 제가 자리를 하나 더 마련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바로 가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바로 제 자리입니다. 저기 보이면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문 보이시죠? 요 문 뒤로는 키핑장이고 요 앞으로는 판매 매대가 있거든요. 저는 이 제일 앞자리에 지금 자리를 하나 더 마련을 했습니다. 아이들이 꽉꽉 차니까 더 놀 데가 없기도 하고, 또 여기는 지금 이불 쳐져 있어서 이렇게 껌껌해 보이는데 여기 해가 정말 잘 들어요. 그래서 해 잘 드는 자리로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아직은 정리가 안 돼서 지저분한 모습인데 조만간 정리해서 예쁘게 보려고 합니다. 여기 해가 정말 잘 들어요. 그래서 요 해 잘 드는 자리에 다육이들을 한 번씩 옮겨서 햇빛을 보게 해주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키핑장에서 이런 일을 했고요. 그리고 키핑장에서 오복다육은 화분으로도 되게 유명하거든요. 오복 화분도 예쁘고 또 기타 예운분, 부여분, 도양분, 또 추부분, 다나화분, 마리화분, 꽃담분, 오복화분, 여주분, 유유공방분, 화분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지천공방분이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어때요? 예쁜가요? 창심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죠? 그리고 이 화분이 이렇게 크고요. 이렇게 굽이 높아요. 그래서 다육이를 심어서 이렇게 딱 놓으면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두 개 하고요. 이 항아리 모양 화분 이렇게 하나 구매했습니다. 어때요? 예쁜가요? 그래서 근데 저는 흰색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흰색 화분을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도 어떤 걸 심어줄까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호두엄마는 키핑장에서 열일했고요. 여러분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기를 바랍니다. 호두엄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